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.
유튜브 각 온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뭐 엄청 잘할걸요? 그니까요.
예탄 투척! 뭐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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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류탄 투척!
와, 고수, 고수.
미션 실패.
와.
레드팀 승리.
모르죠? 근데 슈프리도 잘하는데? 슈프리 아닌 애도 잘하는데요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반란이네?
짠! 예탄 투척! 뭐해? 뭐해? 뭐해?
글로 간다, 점프했다.
미션 성공.
나이스.
블루팀 승리.
그러게요. 사실, 랭커들은 뭘 써도 잘 살걸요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예니. 수류탄 던져볼게. 잘 봐. 수류탄 투척!
나이스, 다운, 다운, 다운.
저기 조금만 비켜주시면 안 될까요? 진짜.
와, 개잘 쏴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저게 클러스인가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짠! 짠! 예니! 예니! 수류탄 투척!
어, 포기다. 와, 개세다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네발 컷. 역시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역시 바꾸고.
짠! 수류탄 던진다요. 이야! 수류탄 투척!
미션 실패.
홀리 쉣.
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개미 랭커가 아니죠. 그러니까요.
수류탄 던진다요.
그러니까요.
이야! 수류탄 투척!
나이스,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고기, 배, 고기, 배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예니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이것이 샷건. 랭커들과 비빌 수 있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짠! 예니. 수류탄 투척!
왼쪽.
수류탄 던진다요.
와, 개구.
예니.
와, 개고수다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역시 고수야, 고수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 투척!
와, 여기 둘, 여기 둘.
리벤지 샷.
하나 더, 하나 더, 방 안에.
예탄 투척!
폭 나왔다.
뭐해? 뭐해? 뭐해?
나이스. 80.
아이고.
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와, 딱 겁나게 잘해보러, 야.
예니. 수류탄 투척! 예탄 투척! 뭐해? 뭐해?
미션 성공.
나이스, 나이스.
레드팀 승리.
진짜 잘한다. 예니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 투척! 수류탄 던진다요.
와, 개 잘해.
미션 성공.
나이스.
레드팀 승리.
3보 랭커? 아, 아직 못 이기는데, 이거 다 따 얘기인데.
수류탄 투척!
와, 개고수.
수류탄 던져볼게. 잘 봐.
오케이. 스나전, 스나전.
예은이 짱.
아, 이거 개구인 것 같은데.
짠! 예니.
나이스.
미션 성공.
소름 끼쳐.
레드팀 승리.
진짜 잘한다.
나이스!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유튜브 각.
수류탄 투척. 수류탄 던져볼게.
와, P30, P30. 뭐, P30. Nice.
미션 성공.
이겨서, 이겨버렸어.
레드팀 승리.
이겨버렸어.